오지는 취미!
취미. 아, 오랜만입니다.
네, 오래간만입니다. 저의 오지는 취미가 거의 이제 채널명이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지는 라이딩, <laughs> 오지는 자전거.
오지는 라이딩으로. 예, 처음에 저희가 취미로 뭘 해볼까 이런 걸 막 고민할 때 이분이 굉장히 뜨뜨미지근한 반응을 보였던 취미가 있습니다. 바로 자전거죠.
사실 가르쳐줄 정도가 돼요?
여기 저 엄동설안에 이렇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니요, 제 장비를 들고 나올 테니까 일단 시작하는.
좀 따뜻해지만 하면 안 됩니까? 장비가 있긴 있어요.
그러면 그거 풀착으로 만납시다. 이게 제가 뭐 전문적인 건 아닌데 제가 그래도 굉장히 그게 뭐야, 그게 돼, 뭐 재미가 있어, 그렇게 비판적으로 나오더니 말이야.
피규어죠, 피규어. 아니, 아니 그렇게 얘기.
사람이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니 요즘에 뭐 나보다 열심히 타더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때 천 지금 입구를 찾고 있는데 서울대공원 코스 너무 좋은데 여기 마지막 여기가 조금 헷갈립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9월부터 제 스트라바 봤더니 한 2000km 탔더라고요.
네. 많이 탔다.
<laughs>
굉장히 이제 중독성으로 열심히 타시는데, 예, 그때 만행을, 그때 이제 망발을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그럼요. 뭐 어떻게 사과해드릴까요? <laughs> 자전거 너무 재밌어요.
와, 노승열 프로도 이제 골프를 포기하고 자전거로 간다는 소리.
아, 이제 자전거 프로 한다고.
제가 죄책감을 느끼네요. 이렇게 골프 좋아하시는 분이라 골프 PGA 프로까지 저 때문에 포기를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해서.
어쨌든 제가 이번에 준비한 콘텐츠는 기변을 생각하고 있어서 마찬가지로 기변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아, 저도 고민 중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브랜드 막 공부하고 서치하다가 예전에 보내줬던 이 파일을 그때는 뭐야? 그랬는데 이제 조금 알고 보니까 재밌는 거죠.
느낌 오죠? 이게 엄청 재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이제 여러분한테 뭔 내용인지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파일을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자전거에서 성능에 가장 밀접한 영향을 미치는 거는 이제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사람이 자전거를 분류하는 건 프레임으로 일단 분류를 하죠.
대부분 우리가 어디 말할 때 너 자전거 뭐야? 라고 할 때 시마노야? 라고 하지 않고 이제 프레임 이름을 대는 그런.
그렇죠. 가장 눈에 띄고, 그리고 이제 프레임이 없다면 자전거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프레임별로 브랜드를 구분하고, 이게 이제 자전거를 입문하실 때 가장 필요한 지식이라는 거죠.
그렇죠. 또 색깔이 있고 <laughs> 디자인이 있고. 그래서 이제 요 어느 분이 장난삼아 만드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번 보여.
게시판에 돌던 거예요.
일단 여기 이제 제가 먼저 하는 그 지겜이라 부르더라고요, 요즘은. 그게 자이언트. <laughs>
So you can be limitless. So you can ride unleashed.
일단 프레임의 대명사.
네.
네, 자이언트.
자이언트는 제가 아주 짧게 설명드리면 전 세계 프레임에 OEM, ODM 자사 브랜드를 포함해서 약 50% 이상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전 세계 절반의 프레임을.
절반을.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면서 일단 가성비로 한번 해서 실력을 올린 다음에 좋은 거 가겠어. 그럴 때는 그냥 무조건 자이언트를 지르시면 됩니다.
네. 나 자전거 잘 모르는데 뭐 사지? 라고 할 때는 무조건 자이언트로 시작하면 가성비는 갑. 이제 자이언트가 이제 스캇한테 하는 얘기죠.
네. 네.
허세 부리지 마라. 그러니까 이제 약간 자이언트가 가성비, 근데 스캇은 약간 좀 이제 감성 이런 것들을 이제 강조하니까 야, 너
아, 일단 스위스잖아.
너 나랑 비슷하잖아. 너 허세 부리지 마.
아예 안 비슷해. 스위스잖아, 스캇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죠.
자이언트와 스캇은 사실은 어떤 퍼포먼스적으로 큰 차이는 저도 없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거기에 유럽의 감성이 그래도 헤리티지가 있다라는 걸로 자이언트가 야, 너 나랑 비슷하잖아, 허세 부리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스캇은 엄밀히 말하면 굉장히 역사 전통이 있고, 스캇은 이제 국산 브랜드입니다.
네, 이제 그 대주주가 이제 한국이 됐죠.
한국의 무역업체에서 인수를 하면서 스위스의 감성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약간 외국의 브랜드인데 이제는 한국에서 인수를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요즘 한국에서 공격적으로 마케팅 많이 하더라고요.
오너가 이제 한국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스캇 gravel 바이크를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뭐 누구나 다 아시는 특별한 브랜드가 있지 않습니까?
스페셜라이즈드.
보면 지금 이 메리다라는 브랜드랑 지금 둘이 얘기하고 있는 게 나와요.
네.
쪽팔리니까 아는 척하지 마. <laughs> 메리다는 스페셜라이즈한테 내가 네 예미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메리다가 스페셜라이즈 ODM을 합니다. OEM, ODM을 해줘요. 그러니까 만들어주는 회사인 거예요. 마케팅하고 디자인하고 하는 회사인데 이제 메리다가 다 만들어준 거야. 심지어 메리다가 스페셜라이즈의 지분을 49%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실질적으로 생산도 하고 오너기도 하니까 애매한 관계긴 해.
그리고 또 재밌는 것들 좀 보면, 일단 저 밑에 여기 이태리 3대장들 있죠.
아, 이태리 3대장.
이태리 3대장 여기 데로사 있고 콜나고, 네, 여기
네. 피나렐로. 혼나고 거기서 이제 약간 애매하게 들어가는 게 뭐 치폴리니. 네.
치폴리니, 그 다음에 비앙키까지 넣어서 5대장 보통 얘기 많이 하고요.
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그 다음에 네, 저는 지금 그래서 데로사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태리 감성 좋아하시잖아요. 특별히 이태리 감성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하트?
<laughs>
저는 언덕이 약하니까 언덕이 잘 올라가는 데로사.
전문가형이야. 콜나고는 어때요?
콜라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데로사가 내가 데로사 살까 말까 그랬더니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데로사?
네 맘대로 사.
어이가 없네.
여기 보면 이제 그래서 이태리끼리도 많이 싸워요.
네.
예, 피나렐로는 현역으로 이제 성적도 좋고 투어에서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콜나고한테 퇴물이라고. <laughs>
퇴물 주제 그런 거고, 콜나고가 피나넬로한테 감성이 뭔지는 아니? <laughs> 라고 얘기했고요.
예.
비앙키랑 콜나고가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예전에는 콜나고가 더 위였는데 비앙키가 좀 많이 올라왔잖아요.
비앙키 엄청 그래.
이 민트색 그걸로 여자분들한테도 인기 많고 그랬잖아요.
겁쟁이 페달이 또 많이 나왔거든.
맞아.
예.
그래서 이제 얘기하죠. 이제 비앙키가 이제 우리 옛날에 같이 잘 나갔잖아 그랬더니 콜나고가 야 가까이 오지 마. <laughs> 겁쟁이 페달 얘기 나온 김에 겁쟁이 페달 주인공의 자전거는 BMC입니다.
黄色のカーボンフレームか。派手でかっこええな。
重い自転車と軽い自転車は乗り方が違うって。
네, BMC 좋아하시잖아요.
아, 저는 BMC 굉장히 좋아하죠.
뭐 약자인지 아세요?
나 bicycle 그거 아니에요?
비싸서 못 사.
<laughs> BMC도 가격대로 보면 무시 못합니다.
<laughs> 그럼요.
굉장히 비싸고요. 이게 또 타면 죽이거든요. 이 자전거가 품질만큼 최고고 그런 느낌에서 저는 BMC랑 트렉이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렉 요즘 보고 계시다고.
저는 트렉을 많이 보거든요.
네.
요즘에 트렉이 제가 볼 때는 그 트렉이 굉장히 유명해진 건 그냥 랜스 암스트롱입니다.
트렉 조금 설명해 주시죠.
랜스 암스트롱 아시죠, 여러분? 불멸의 기록을 갖고 있는 전설의 라이더죠. 트렉은 이제 미국 브랜드고 미국 감성을 대표하는 자전거예요. 굉장히 투박하면서 또 요즘 기술도 절대 도외시 안 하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제일 제 눈길을 가고 있고 제가 아마 자전거 바꾸게 된다면 저는 트렉으로 갈 것 같은데, 일단 기능도 좋고 이 감성이 약간 BMC나 트렉 쪽 감성이 요즘에 약간 눈길이 가요.
그리고 이제 요즘 저희 주변 분들이 많이 바꾸고 있는 canondale. canondale 역시 미국 브랜드.
자, 그래서 관계를 정리해봤는데, 예, 제가 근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제 좀 없었네요.
그리고 뭐 대충 다 얘기했나요?
저는 요 스톡.
아스타.
네, 페라리가 있다면 독일에 뭐가 있습니까? 포르쉐가 있죠. 제가 처음으로 로드를 시작했을 때, 지금 이제 아버지한테 가 있는 브랜드가 스톡인데 한국에서는 이제 와츠 스포츠에서 수입을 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피나렐로가 얘기하네요.
예,
듣보잡이라고. <laughs> 제가 한 게 아니고 피나렐로가 여기 얘기했잖아요.
알겠어.
듣보잡이라고.
근데 이름 많이 안 알려져 있는데 이게 굉장히 라인업도 훌륭하고, 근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네.
4년 전에 비해 너무 많이 올랐어.
아니, 다 올랐어요.
요즘 그래 프레임 가격이 약간 미쳤다 할 정도로 너무 많이 올랐는데 스톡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길에 많이 안 보여서 혹시 희소하고 괜찮은 거 찾으시면 스톡 추천.
저는 요즘 많이 많이 보고 있는 거는 캐년이라고 매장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 다 독일 현지 직배. 제가 인터넷에서 집에서 직접 시켜야 돼요. 그러면 집으로 박스가 딱 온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미국에서 자전거 살 때 다 이렇게 샀거든요, 저는.
약간 이케아 같이 좀 네.
네, 그렇죠. 그런 셈이죠. 그래서 중간 마진을 다 없애겠다.
여기 거품 꺼져 캐년 딱 나와 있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독일 브랜드고 유럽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가성비를 챙길 수 있는.
여기 서벨로 또 나왔네요. 여기도 유체역학에 관심 많은 회사.
에어로가 뭔지를 아니? <laughs> 피나렐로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laughs> 개인적으로 뭐 데로사 말고 또 하나 고민을 해보신다면, 네, 서벨로.
저는 그래서 데로사하고 서벨로 한번 타보면 어떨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요즘에 국내에서 영업을 그래도 제일 공격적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서벨로가. 저는 트렉 아니면 피나렐로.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뭐 조만간 둘 다 신차를 구입하고 그걸 이제 소개하는 콘텐츠를 한번 <laughs> 저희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가 자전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돈이 없는데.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안타까운 건 3년 전에 비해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기본적으로 제가 로드 시작할 때는 200, 250이면 어쨌든 풀 카본으로 엔트리 모델은 살 수 있었는데 요즘 기본이 막 500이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졌어.
물가가 올랐으니까.
물가가 오르고 그다음에 요즘에 또 시국이 또 시국인지라 야외 스포츠도 많이 하시고 어쨌든 좀 부담되시겠지만 개인적으로 뭐 가성비 좋은 뭐 자이언트나 다양한 브랜드들 많이 있으니까.
아, 여기는 지금 없는데 알톤이나 첼로도 네, 분명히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예, 나쁘잖아요. 네, 그래서 가성비 좋은 걸로 열심히 실력 올리시고 나중에 즐겁게 타시기 바랍니다.
추워질 때 계속 타겠습니다. <laughs> 취미.
오지는 취미!